어제 22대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첫 번째 행정안전부 국정감사를 새벽 2시까지 진행했습니다. 대통령 집무실과 관저를 불법 위에 지은 21그램 대표 2명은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지 않고 국정감사에 불출석하며 어디론가 도망가 버렸습니다. 도망자들이 무엇을 믿고 국회를 능멸하는지 잘 알겠습니다만 국민의 대표인 국회를 능멸한 죄값을 국회법에 따라 반드시 치르게 할 것입니다. 또한 불법에 조력한 것인지 아니면 방관한 것인지 모를 행정안전부는 자료를 감추기에만 급급했습니다. 본인들이 21g과 체결한 계약서는 물론 견적서, 청사관리본부의 행정 업무 내역조차 제출하지 않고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 장관은 대통령 비서실이 실제 공사 내역을 정확히 반영하는 준공 도면을 제출받지 않았다는 감사원의 발표도 부정하면서 공사를 실제로 감독했던 실무자의 국정감사 출석 요구에도 응하지 않았습니다. 행정안전부 장관은 감사원의 결과 보고서를 요약해 보고받았다면서도 존재하지도 않는 진짜 준공 도면이 존재하는 양 야당과 설전을 벌였는가 하면 관저공사에 전반적으로 큰 문제가 없었다는 입장을 고수하며 사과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입법권에 대한 무시이며 도전입니다. 국회법에 따른 징계와 고발은 물론 가까운 시일 내에 국민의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도망자들과 윤석열 정부의 국정감사 무력화 시도에 대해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불출석 증인에 대한 동행명령으로 성수동 소재 21그램 사업 현장을 직접 찾아 경고했습니다. 관저공사에 불법적으로 참여한 일부 업체를 밝혀내는 성과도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행정안전부 장관이 조사와 수사 의뢰를 진행하겠다는 답변도 받아냈습니다. 도망자들과 윤석열 대통령 부부는 시간만 흐르면 국정감사도 끝나고 의혹도 잊혀질 것을 기대하는 것 같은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완전 범죄는 세상에 없습니다. 우선 민주당은 국정감사를 진행하면서 자료 제출 불응, 증인 불출석 등 국정감사 방해 행위에 대해서 징계와 고발 등 적극적인 조치로 응징할 것입니다. 아울러 김건희 여사의 의혹이 드리운 인테리어 업체 21g이 어떻게 대통령 관저라는 큰 공사를 책임지게 되었는지, 누가 불법 공사를 강행하게 하였고 또 다른 불법이나 특혜는 없었는지 등 모든 의혹이 해소될 때까지 전체 회의, 청문회, 국정조사, 특검을 포함한 모든 수단을 검토해 실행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